어지럼증약 보나링 오래 드시면 안됩니다. 안녕하세요. 알기쉬운 이비인후과 TV입니다. 오늘은 어지럼증 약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어지러울 때 사용하는 대표적인 약으로 보나링과 디아제팜이 있습니다. 이석증에 걸리면 이석이 반고리관에서 굴러다니면서 한쪽 귀의 어지럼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어지럽습니다. 그리고 전정신경염에 걸리면 한쪽 귀의 어지럼 기능이 저하돼서 어지럽습니다. 결국 양쪽 귀의 어지럼 기능의 차이가 심할수록 어지럼을 느끼게 됩니다. 보나링, 디아제팜과 같은 어지럼증 약은 양측 귀의 어지럼 기능을 동시에 떨어뜨려서 양쪽 귀의 어지럼 기능 차이를 줄여서 어지럼을 덜 느끼게 합니다. 이런 어지럼증 약은 일주일 이내로 짧은 기간 동안만 드셔야 합니다. 어지럼증 약을 장기간 드시면 신경의 수용체에 약이 붙어 있는 상태에 우리 몸이 익숙해지고, 약을 중단하고 약이 신경의 수용체에서 떨어지면 오히려 신경이 더 과하게 흥분해서 더 어지럽게 됩니다. 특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어지럼증 약을 수개월에서 몇 년씩 처방받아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환자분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60대 여자 환자분이 1년 이상 계속 어지러우셔서 우리 병원에 방문하셨습니다. 1년 전 심한 어지러움으로 다른 이비인후과에서 전정신경염이라 진단을 받고 그 이후로 보나링을 하루 3번, 1년간 거의 매일 드셨습니다. 우리 병원에서 어지러움 검사를 다시 해보니 전정기능 저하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보나링을 중단하면 당분간은 조금 더 어지럽겠지만 이런 때는 보나링을 중단하고 오히려 어지러움에 뇌가 적응할 수 있도록 전정재활 운동을 하시도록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두세 달 정도 전정재활 운동을 하셨고 지금은 보나링 드시지 않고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 1년 전에 보나링을 일주일 이내로 짧게만 드시고 전정재활 운동을 빨리 시작을 하셨더라면 어지러움으로 고생을 덜 하셨을 텐데 하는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여기서 어지러움이 오래 지속된다고 당장의 어지러움을 줄이기 위해서 어지럼증 약을 장기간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지러움의 원인을 찾아서 근본적인 치료를 해야 합니다. 장기간 계속 어지러우신 경우에 어지러움 검사를 해서 이석증이 있으면 이석증 치료를 해야 하고 전정기능 저하가 있으면 전정재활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어지러워서 약을 오랜 기간 드시고 계신다면 처방전이나 약봉투에 보나링, 디아제팜 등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